안녕하세요. 예, 달려라 꼴찌의 새벽을 여는 산책입니다. 오늘이 2025년 5월 13일, 예, 5월 13일 화요일이죠. 2025년 5월 13일 화요일, 예, 맞습니다. 그리고 미라클 모닝 223번째 영상. 223번째 영상입니다. 지금 시각이 3시? 아이고, 3시 44분. 예, 2025년 5월 13일 화요일, 예, 미라클 모닝 223번째 영상이고요. <clears throat> 네, 저의 이름이 참 많이 바뀌었어요. 미라클 모닝으로 했다가 좀 재미가 없어서 변화를 주고자, 예, 공포의 긍정 새벽, 긍정 확언이 있잖아요. 긍정 확언. 그래서 그렇게 했다가 공포의 긍정 새벽 했다가 지금은 그냥 부드럽게, 네, 예, 새벽을 여는 산책이라고 했습니다. 공포의 긍정 새벽이라고 했던 이유는, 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공포스럽다 그래가지고, 예, 공포의 긍정 새벽이라고 했었어요. 그러다가 그건 아니다 해서, 예, 새벽을 여는 산책이라고 했습니다. 미라클 모닝이고요. 223번째 영상. 새벽 3시 44분인데 왜 이렇게 새벽 3시 반에 일어나는 미라클 모닝이 어딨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건 미친 짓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가 5시에 출근 준비를 해야 돼요. 5시 반에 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출근하기 전에 1시간 동안, 그러니까 4시부터 5시까지 1시간 동안 저의 개인적인 시간을 갖고자, 이렇게, 예, 1시간 동안 이제 독서를 한다거나 글쓰기를 하기 위해서 몇 시에 일어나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었죠. 그래서 새벽 3시, 예, 반에 일어나는 게 가장 적절했습니다. 그래서 3시 반에 일어나서 무조건 밖으로 나옵니다. 예, 꾸준히 하기 위한 최고의 방법은 이렇게 무조건 산책을 나오는 겁니다. 산책을 나와서 스트레칭을 하고, 그리고 팔 벌려 높이뛰기를 하고, 그리고 아무런 이야기, 주제 넘게 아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네, 이렇게 주제넘게 하다 보니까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꾸준함이잖아요. 그 꾸준함은 반드시 지켜집니다. 한번 해보세요. 창피해서라도 이 영상을 올리다가 안 올리면 얼마나 창피해요. 그죠? 영상을 올리다가 안 올리면 창피하니까 그래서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꾸준함은 이것으로서 아주 유지할 수가 있죠. 제가 하루에 해야 할 일을 한 7가지를 정했어요. 반드시 지키자라고 하는 거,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거 2가지를 또 생각을 했었습니다. 해야 할 거 7가지. 첫째, 글쓰기. 둘째, 영어 공부. 셋째, AI를 위해서 파이썬 강의를 듣고요. 그리고 글쓰기를 위해서 필사를 하고요. 그리고 오디오북을 듣습니다. 저녁에 와서는 독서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PDS Plan Do See 다이어리를 작성합니다. 그렇게 7가지를 매일매일 꼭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거, 제가 너무너무 이 꾸준함을 위해서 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음주거든요. 그래서 술을 끊었습니다. 술을 먹게 되면 아침에 못 일어나니까 그래서 술을 끊었습니다. 그런데 엄청나게 과식을 하게 돼요. 이런 부작용이, 엄청나게 과식을 합니다. 과식하지 말기, 그리고 유튜브를 너무 보니까 유튜브 보지 말기, 이 두 가지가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계획대로 이렇게 하다 보면 안 지켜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진짜 속상하죠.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하고 나는 그럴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의지가 문제가 아니라고 합니다. 내 환경, 내 주변 프레임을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하죠. 어제 이렇게 유튜브를 보다가 아주 좋은 글귀를 하나 발견했어요. 어제 아주 좋은 글귀를 하나 발견을 했는데, 그거는 뭐냐면, 만약에 무엇을 내가 하고자 하다가 이게 안 되잖아요. 게을러지고 유튜브 보게 되고 해야 되는데 못하고, 그럴 때 듣기 좋은 아주 명언 같은 글귀를 발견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겁니다. 행동은 불안을 이긴다. 생각보다 먼저 움직이면 감정은 나중에 따라오게 돼 있다. 일단 5분만 해볼까?
한 줄만 써볼까? 이렇게 가볍게 시작한다. 멋진 말 아닙니까? 네, 행동은 불안을 이긴다. 그래서 일단 먼저 움직이면 됩니다. 일단 5분만, 한 줄만 일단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 예. 이 영상 누구에게 보여주려고 찍는 게 아닙니다. 뭐 구독자가 안 늘어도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저 저는 꾸준히 하려고 시작한 영상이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욕심이 생겨서 예쁘게 꾸미고 싶고 또 멋지게 꾸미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자꾸 영상을 바꿔보고자 합니다. 바꿀 겁니다. 자꾸 영상을 바꿀 거고요. 네, 그렇게 해서 아침 산책, 이 아무도 안 지나가는, 아무도 지나가지 않는 이 아침, 이 어떤가요? 분위기가 무섭은가요? 저는 전혀 무섭지가 않는데, 예, 저는 전혀 무섭진 않습니다. 아, 새벽 아무도 없는 이 새벽녘, 예, 저쪽에 달이 떠 있고요. 어우, 달이 떠 있네요. 멋지네요. 아, 2025년 오늘이 5월 13일, 예, 올 한 해도 벌써 중간으로 치닫고 있고요. 아, 올 한 해 제가 꼭 세 가지를 하고자 했었죠. 아, 그 하고자 하는 것들 하나씩 상기하고 기억하고 해서 꼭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참 좋은 날씨에 이렇게 산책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보낼 수 있도록 차분하게 생각을 하다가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들 꼭 새벽에 산책을 하십시오. 그러면 꾸준함을 지키게 되고요. 그리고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미라클 모닝 223번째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